하나, 둘, 셋.
우리가 너무 귀엽다.
안 오네.
밑에 사람들만 좋은 것 같은데?
아, 너무 멋있다.
야, 예쁘다.
응.
올라가 볼까?
아우, 이리 와. 이리 와. 어우.
올라와 보자.
야, 이렇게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거 좀 보세요. 아, 지금 초하는 날인데 여러분들이 오셔갖고 즐기고 있답니다. 애들이. 새들이 천국. 새들이 천국 그야말로. 어떻게 하면 좋아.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이리 와. 어머. 야. 예, 찍고 있어요. 지금 너무 멋있어요. 완전히. <laughs> 예. 야.
지금 봄이라서 짝짓기 시기잖아요. 그러니까 이 소리 센 애들은 머심 애들.
어우, 쟤는 계속 받아먹어. 어우, 쟤는 전부 다 딱 받아먹어. 그지?
확실히 배가 불러.
자, 이제 너네.
우리 그냥 먹자.
와, 쟤는 되게 멋있게 생겼다.
어, 먹자 그냥. 어?
아니야, 부담. 가서
야, 이것도 먹어라. 뭐야?
가져라.
뭐야?
끝.
한국의 나폴리, 아름다운 우리 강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기회 닿으시면 한 번쯤은 와보실 만한 곳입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